안녕하세요. 제주도 중문에 위치하고 있는 바다오름입니다. 오늘은 어, 저희가 임대하고 있는 삼백이 호 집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먼저 도면을 보실까요? 삼백이 호는 십오 평형 구조의 집입니다. 방이 두 개가 있고 거실 겸 주방이 한 개가 있습니다. 화장실이 한 개가 있고 베란다가 한 개 있습니다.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좌측으로는 신발장이 있고 정면 쪽으로는 주방이 있습니다. 복도형 거실입니다. 사 인용 기준 식탁이지만 테이블 공간이 조금 작아서 삼 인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왼쪽 방입니다. 퀸사이즈 시몬스 침대가 세팅되어 있으며 오른쪽 창문으로는 전면을 가려주는 암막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오십 인치 엘지 스마트 티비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을 보실까요? 퀸사이즈 스왈로 침대가 세팅되어 있습니다. 암막 커튼 뒤쪽으로는 베란다가 있습니다. 커튼 오른쪽 방향에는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에는 동쪽을 향해 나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. 창문을 열고 고개를 내밀어서 밖을 바라다 보면 한라산과 바다 뷰가 보입니다. 화장실은 넓은 편이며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디자인했습니다. 집안에 구비되어 있는 주방 용품들입니다. 전자레인지, 전기밥솥, 가스레인지, 제습기, 세탁기, 그 밖에 식기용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뷰가 아름다운 집, 이곳은 제주 바다오름입니다.